요즘이 또 글로벌 시대다 보니까 유학 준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또 경쟁이 치열한 이 수능에서 벗어나서 좀 더 자유로운 교육 환경에서 학업을 하고 싶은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하지만 어디서부터 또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셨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여러분의 유학 준비를 도와줄 선생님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기회의 땅 미국. 여러분은 혹시 미국의 캠퍼스 life를 꿈꿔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개방적인 문화, 자유로운 공부 환경 등 다양한 이유로 미국의 대학에서 글로벌 인재로 거듭나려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당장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막막하시죠? 지금 여러분을 위한 구원투수가 등장합니다. 저 여기가 미국 캠퍼스 dream을 이루어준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네, 맞습니다. 잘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영어 입시 전문 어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신승민 원장입니다.
전문가의 포스가 물씬! 아, 정말 믿음직스러운데요. 원장님, 완전 멋지다잉!
우선 미국 대학 입시에서는 SAT 시험 또는 ACT 시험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우선 SAT나 ACT는 컨텐츠나 또는 시험 유형은, 문제 유형은 동일하지만 채점 방식이 조금 다른 거, 그 외에는 공부하는 방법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최상위권 대학에서는 SAT2라는 과목 테스트도 요청을 합니다. SAT 시험 점수가 만족치 않을 시에는 토플 점수로 대학을 진행할 수 있는 상황인데, 가급적이면 SAT 시험까지 요구를 하는 대학으로 입학을 진행하시는 게 향후 진로 선택에 있어서도 선택이 더 많으십니다.
와, 저 집중하는 모습 좀 보세요. 선생님과 학생이 서로 가르치고 배우며 열심히 공부 중인데요. 마침 수업 중이라고 하는데 잠깐만 들여다볼까요? 오, 원어민 선생님도 계시네요. 열띤 교육의 현장. 아이고, 끼어들 틈이 없네. 저기, 저도 질문 좀.
So I teach three main courses here: literature prep and discussion, as well as SSAT prep, which is I mostly personally focus on verbal skills, and I also do TOEFL. Through literature prep and discussion, students gain a stronger understanding of novels, and they also improve their reading comprehension skills. With our discussions that are involved with our literature, They improve their conversation skills and are more able to speak directly and answer directly to questions, not just about novels, but through everyday questions as well.
아, 그렇군요. 이렇게 공부하면 실력이 안 늘 수가 없겠는데요. 단순히 영어 실력뿐만 아니라 사고력, 어휘력 등 학생의 실력이 다양하게 쑥쑥 자랄 것 같습니다. 유학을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원장님이 해결책을 드립니다.
절대 늦은 시기는 아니시고요. 지금부터 준비를 전략적으로 잘 하신다면 충분히 원하신 대학으로 진학 가능하십니다. 우선 대학 입학시험인 SAT나 ACT 준비를 충실히 해주시고 더불어 토플까지 준비해 주시면 원하시는 대학으로 진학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우선 문화적으로 차이가 좀 있겠지만 지금은 이제 글로벌 시대다 보니까 그렇게 큰 충격은 없을 거라 예상되지만 아무래도 아카데믹하게는 준비를 많이 해갖고 가시는 게 훨씬 유리하실 겁니다. 우선 reading이든 speaking이든 자기가 활용할 수 있는, 본인이 활용할 수 있는 단어 공부가 제일 중요하고요. 문장이라 함은 대입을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몇 개의 필살기 문장을 가지고 본인이 단어 실력을 늘려서 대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speaking 하는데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을 겁니다. 국내 환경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잘 갖춰져 있는 환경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해외 체류 경력 없이 입학할 수 있는 국제 학교들도 제주도나 인천 쪽에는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진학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이라도 고민이 해결되셨나요? 원장님의 해결책을 보니 저도 입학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는데요. 마지막으로 영어권 국가의 학교를 꿈꾸는 모든 분들을 위한 원장님의 한 말씀.
네, 단순히 해외 유학으로 본인이 원하는 것을 성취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은 오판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현재는 글로벌 시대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학들도 훌륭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학교들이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현지에서도 지금 사립대 등록금이 5만 5천 불 정도, 공립대를 가더라도 상당히 많은 비용이 발생한다고 고려해 보셔야 되고요. 학부 학위를 받는 데 있어서 그만큼의 비용을 투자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효율성과 효용성도 한 번쯤은 고려해 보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국내대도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전형이 입시가 상당히 치열합니다. 예전에는 12년 특례면 서울대 쪽으로 진행하셨던 분들이 지금은 연대 또는 고대 또는 성균관대까지 대한민국에 있는 대학교를 글로벌 전형으로 가는 게 미국의 최상위권 대학 입학하는 것보다 더 힘들어진 시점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해외 유학을 고려하실 때는 반드시 본인이 취득해야 될 학위가 얼마만큼의 가치가 있느냐, 그 부분도 고려해 보셔야 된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다른 나라 시험이라도 잘 이끌어줄 수 있는 선생님과 함께라면 더 이상 미국 캠퍼스 life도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겠죠? 꿈은 이루어진다. 모두들 미국에서 만나요.